이 바닥이 깊이 육십 센티미터, 구십 센티미터 깊이에 한 층은 숯이 다져져 있고 한 층은 소금이 다져져 있고 한 층은 황토와 회가 다져져 있고.
차곡차곡 싸우는
강회다짐이라는 전통 기법인데 이 속에 숯과 소금 등이 충을 제어해주고 습기를 제어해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옥 건물에 아무도 안 사는 건물 한 일 년, 이 년 방치하면 천장에 거미줄이 어마어마하죠. 제가 아는 한 이십 년 누가 올라가서 거미줄 제거 작업한 적 없습니다. 바닥 청소도 사찰의 사절기에 맞춰서 네 번 청소는 해요. 바닥에 낙엽 등만 쓰는.
음.
그런데도 항상 청소해 놓은 것처럼.
아, 이렇게.
예. 글씨는 도장처럼 반대로 뒤집어져 있고 양옆에는 오칠이 되어져 있으며 네 귀퉁이에는 순동으로 금속 장석이 손잡이와 경면 부분을 단단히 잡고 있습니다. 가운데 검게 보이는 것은 먹을 칠해서 인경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경판은 팔만 천이백오십팔 장인데 양면으로 판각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십육만 여 면이 만들어지겠죠. 글씨는 구양순체로 이루어져 있으며 전체 글씨 숫자는 오천이백만 자. 한자 한자를 새길 때 한자를 파고 삼배를 하고 한자를 파고 삼배를 하고 한자의 한 획만 날아가도 저 경판은 못 쓰는 경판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경판을 판각을 할 때 굉장히 조심해서 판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